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아멘. 오늘은 헌신을 낳은 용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빌레몬서는 한 장밖에 없는 바울 서신입니다. 그래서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보낸 편지인데요. 그런데 이 편지를 보낼 때에는 뭔가 좀 사연이 있습니다. 어떤 사연이냐 하면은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하다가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었는데, 이 사람이 처음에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었어요. 또 종 출신이었고 어, 더군다나 빌레몬 집에서 어, 종 노릇하던 그런 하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바울의 말씀, 복음의 전파에 감동되어서 하나님을 믿게 되죠. 그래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그런 성도들과는 달리 이 어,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은 어, 탁월한 열심이 있고 또 충성심이 남달랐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충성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어, 바울은 너무 귀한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같이 사역하고 같이 동역하면서 하나 알게 된 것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과거에 죄를 지은 전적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죄냐 하면 빌레몬이라고 하는 집에서 어, 종살이를 하는데 주인의 이 물건에 슬쩍 손을 댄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인의 재물을 훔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도망쳐 나와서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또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지게 되는 과정 가운데, 아니 알고 보니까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였는데, 뭐 종살이 하는 곳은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안디옥 교회 같은 경우만 보더라도 사도행전 십삼 장을 십삼 장만 보다 보더라도 거기에는 어, 기독교를 박해하던 여러 사람들, 또 어, 유색인종, 그리고 뭐 이방인들, 그런 사람들이 다 리더되고 지도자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어, 종 출신이었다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럼 뭐가 문제냐? 빌레몬의 집에서 몰래 재물을 훔쳐가지고 나왔던 그 죄, 그리고 빌레몬과의 관계가 아직도 안 좋은 죄, 그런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하여서 교회의 지도자로 세워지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 문제를 오네시모 당신이 먼저 해결해야 됩니다 라고 자리를 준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자신의 주인이었던 빌레몬의 집에 가서 이제 용서를 구하게 되는데, 그냥 가면은 체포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왜냐하면 당신은 이 종은 물건과 같은 취급을, 그 재산과 같은 그러한 존재였기 때문에 자신의 재산이 송두리째 없어지는 것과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어, 뭐 당시 뭐 경찰이었는지 아니면 순사였는지 아니면은 뭐 군인들이었는지 뭐라고 불렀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서 그 당시에 법을 집행하는 집행관들이 꼼짝없이 오네시모를 잡아서 감옥에 가둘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이 되었어요. 단 빌레몬이 용서해주면 괜찮습니다. 자신의 전 주인이었던, 그리고 지금도 그 주인에게 속해 있던 자신의 그런 권리나 그런 모든 것들이 주인이 용서해 줍니다 라고 하면은, 그러면 모든 법의 효력이 상, 상실되고 자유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 가운데에 바울이 친필을 써줍니다. 그러면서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죠. 그러면서 빌레몬이 이 글을 읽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빌레몬이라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빌레몬인데, 아니 내가 뭐 먹을 것도 주고 잘 것도 주고 그리고 뭐 종이니까 그렇게 많은 그런 삯은 아니지만 종으로서의 삯도 주고, 이 빌레몬은 또 독실한 크리스찬이었으니까 아마 잘해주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잘 대해주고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도망쳐 버렸어요. 그런데 도망친 것도 그냥 도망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물건을 훔쳐가지고 그냥 도망쳤어요. 그럼 여러분이 빌레몬이라면 어떻게 됩니까? 잡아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laughs> 점심시간에 꿀 나왔어요? <laughs> 잡아야 돼요? 말아야 돼요? 어, 잡아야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또 믿는, 그리고 또 바울의 또 서신을 보니까 이거 좀 난감하게 됐어요. 하, 이거 좀 종 한 명의 그 재산 가치도 참 엄청난 것인데 또 내 물건을 가지고 훔친 것도 또 고약한데, 그런데 사도 바울 선생님이 용서해 주라고 하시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쯤 되면은 혹시 여러분 중에서 이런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 저는 조금 걱정이 되는데, 오늘 삼여전도회 헌신 예배인데 삼여전도회는 용서도 안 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정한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용서를 낳은 헌신, 용서를 낳은 헌신, 헌신을 낳은 용서. <laughs> 헌신을 낳은 용서. 오늘 오전 예배 때부터 제가 좀 자꾸 헷갈리죠. 영상 볼 때 청소년부 영상 봐야 된다 그러는데 청년부 영상 본다 그러고, 또 그런 건 안 닮으셔도 되는데 우리 권사님이 또 그런 거 닮으셔서 또 빌, 빌레몬서를 또 빌립보서라고 하시고. <laughs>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은 그래도 잘 알아서 이해해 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어쨌든 그래서 이 빌레몬은 이제 용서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라는 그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는데 결론적으로 용서를 해줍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는가? 이후에 전승으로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로, 이야기에 의하면은 이 오네시모는요 정말 초대교회에 대단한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어거스틴이라고 아시죠? 예, 초대 교회의 교부이면서 성 어거스틴이라고, 그 앞에 성 거룩한 어거스틴, 그렇게 Saint Augustine이라고 부르는 그 어거스틴 말입니다. 그 어거스틴이 어, 이 오네시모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였어요. 어네스틴은 그, 그의 서신에서 기록하기를 오네시모의 사역을 거듭 거듭 칭찬했는데, 당시 오네시모는 에베소 교회의 감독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후 구십오 년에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박해로 순교를 당하기까지 그는 에베소 교회를 잘 섬기고 정말 충성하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러한 감독으로서의 그런 사명을 감당했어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은 어, 한 가정에 어, 뭐 요즘은 뭐 종이나 무슨 뭐 그 노예 그런 개념이 없습니다만은, 그렇게 일을 하시던 그런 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목회를 하셔서 목사님이 되셨는데, 그 목사님도 그냥 어, 작은 교회가 아니라 에베소 교회라는 큰 교회의 목사님이 되셔서, 그래서 당시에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그런 위대한 교부로부터 칭찬도 받고 또 순교까지 하는 순교까지 하는 그런 목사님이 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모든 결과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느냐? 그것은 빌레몬의 용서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헌신을 낳은 용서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헌신을 낳은 용서. 헌신을 낳은 용서. 그래서요, 저와 여러분은요, 용서하는 그리스도인들, 용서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에 나는 절대 저 부분은 용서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까? 그러지 마세요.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그 용서받은 그 사람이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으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헌신하게 될지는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다만 여러분이 용서하지 않으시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으로 세워지지 못한다는 거예요. 빌레몬이 만약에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않고 감옥에 쳐넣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것도 아니고 물건을 훔치다가 감옥에 갇힌 그 사람을 어떻게 교회의 지도자로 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영성이 뛰어나고 아무리 마음이 넓은 그런 초대교회 성도들이라고 하더라도, 아니 재물을 훔쳐가지고 도망간 노예 출신의 그 사람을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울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이후에 그가 에베소 교회의 감독이요 또 로마 황제의 박해를 받아서 순교를 당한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용서는 미래의 헌신자를 낳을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생각할 때에 우리의 자녀들의 지금의 그 모습이 마음에 안 들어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눈으로 볼 때에 이 아이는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실 아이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아이들을 바라보아야 되고, 우리 선교회 회원들을 바라볼 때에도 우리 회원들 한 분 한 분이 다 색깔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그리고 성향도 다 다르시잖아요. 살아오신 배경도 다르고 또 말씀의 그 말투도 다르고, 어떤 분은 말수가 말투가 좀 억세가지고 그 말 한마디 한마디 하면 뭐 시비 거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어떤 분은 좀 결정하는 일에서 장애가 있으셔가지고 잘 결정하지 않고 이랬다 저랬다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유부단한 모습처럼 보여서 답답하기도 하고 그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사랑으로 품고 또 용서로 안아주면 그러면 그 사람이 이후에 하나님의 위대한 하나님의 쓰임받는 그런 성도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선교회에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용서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과 용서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느 선교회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행복하고 또 우애가 넘치고 기쁨이 가득한 그런 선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랑과 용서가 빠지면 그 선교회는 싸움밖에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너가 잘나냐 내가 잘나냐 그러면서 싸움밖에 일어나지 않는 거지요. 헌신을 낳을 수는 더더욱 없고요. 그러므로 헌신을 낳으려면 사랑해야 되고 용서해 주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오네시모의 잘못을 덮어주기 위해서 자기가 희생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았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우리 같이 연결해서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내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내가 썼노니 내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아멘. 아까는 빌레몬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의 입장에서 용서의 줌으로 말미암아 오네시모 같은 에베소 교회의 감독 그리고 순교자가 헌신자가 태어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빌레몬과 오네시모 사이를 중재해 준 사람이 누구냐? 바로 바울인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또한 바울과 같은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바울과 같은 분들이 되시면은 그러면 오네시모 같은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을 거예요.
그 눈을 가지고 어, 이 오네시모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양육하고 자라가게 하면 좋겠는데 하는 그런 마음이 일단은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은 둘 사이를 화해시켜 줘야 되는데, 심지어 바울은 만약에 오네시모가 빚진 것이 있으면 내 앞으로 돌려라. 내가 갚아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바울이라고 생각하실 때에 여러분 주변에 정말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하고 헌신하는 그런 선교회 회원이 계신데, 그 선교회 회원이 정말 믿음으로 잘 적응하고 살아가기 위해서, 그러려면 갚아야 할 물질적인 금전적인 그런 일들이 숙제가 남아 있는데, 그러면 그거 내가 갚아줄 테니까 너는 오직 믿음에만 정진하라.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 이렇게 <laughs> 하실 수 있는 분 저밖에 없어요? <laughs> 그런데 이 물질적인 것이 걸리면은 조금 주저주저하는 게 사실 우리들의 현주소이긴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비량 선교사이고 어디에서 이렇게 뚜렷하게 지원받거나 사례금을 받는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갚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자신의 전 재산을 들여서라도 나는 오네시모의 이 죄의 값, 그런 어떤 빚진 것들을 갚아주기를 원한다. 왜요? 그가 복음에 앞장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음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는 그의 미래를 보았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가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같이 이렇게까지 오네시모를 세우려고 하는 이러한 중보적 자세, 마치 자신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보하셨던 것처럼 중보적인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이끌 뿐만 아니라 또 빌레몬과 화해를 시켜주고 이러한 관계 가운데 있는 이 바울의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삼여전도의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삼여전도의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일 여전도회, 이 여전도회, 그 다음에 삼 여전도회시잖아요. 그리고 사, 오, 육, 칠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의 어른들이시지만 일 여전도회, 이 여전도회에 비하면 아직 청춘이죠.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전성길 선교사님 모셔서 말씀 전하실 때, 아, 우리 거양교회가 고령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속으로 고령화가 시작된 지 한참 됐는데 <laughs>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요즘에는요, 뭐 제가 듣기로는 경로 그 뭡니까 그 패스, 예, 저 지하철 탈 때 경로 카드 그게 육십오 세부터 나오나요? 예, 육십오 세 분들이 안 받으시려고 그러신다던데요. 육십오 세 분들이 그거 받으러 오세요, 그거 받으세요 하고 이렇게 이야기해도 아, 나는 받기 싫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아, 내가 그걸 받음으로 말미암아 좀 저, 저 어르신층에 들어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니까 굉장히 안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래요. 그래도 우리 또 삼여전도회 분들은 그 육십오 세보다 훨씬 이제 훨씬은 아니지만 좀 몇 년 더 이렇게 위에 계신 분들인데 우리 교회에 또 보면은 이게 아직 저기 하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 우리 교회에서 약간 낀 세대 같은 그런 느낌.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내가 젊은이로 살지 아니면 <laughs> 어르신층으로 살지. 그런데 우리 삼여전도회 분들은 약간 그런 예전에 너무 고생하고 힘드셨기 때문에 좀 쉬고 싶은 마음이 좀 있으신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에 어, 생각하기 나름이거든요. 사실은 오늘 제가 드럼을 쳤습니다마는 제가 무슨 뭐 드럼 잘 많이 치고 잘 쳐가지고 뽐내가지고 뭐 아 드럼 잘 치는 목사님 그래가지고 어디서 칭찬받을 일 있습니까? 제가 다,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오후 예배 찬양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좀 살려보려고, 좀 뜨겁게 힘차게 하나님 앞에 찬양하려고. 다윗도 왕이지만 자기 바지춤이 흘러내리는 것을 모르면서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담임 목사라는 그런 자리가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이런 이 겉에 이 모양 이게 뭐가 중요해요? 다 내려놓고 그냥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몇 달 전부터 이 드럼 치는 이 드럼 이게 참 귀한 악기인데 또 우리 찬양할 때 힘차게 찬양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악기인데 계속 죽어 있으니까 아 그래가지고 금요일에도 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금요일에 또 하나님께서 귀한 또 일꾼을 보내주셔가지고 금요일날 칠 수 있게 또 해주시고, 또 수요일날 수요일도 드럼으로 찬양하면서 힘차게 하고 싶은데 늘 비어 있으니까 마음이 안타까워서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또 귀한 일꾼 또 보내주시고, 그래서 지금 오후 예배만 남았어요. 오후 예배 헌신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laughs> 우리 남자 성도님들 중에서 또는 우리 여자 성도님들 중에서 누가 한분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오후 예배도 드럼 봉사하시고, 여기 예배 드리시는 분이요, 예배 드리시는 분 중에서 누군가 탁 헌신해가지고 탁 나오시고, 그리고 우리 장로님 그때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오르간도 어, 조, 좋은 악기인데 아직 오르간이 언제부터 계속 못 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르간도 내가 오르간 하겠다 헌신하신 분 있으면은 교회에서 학원비 대드릴게요. 그럼 우리 장로님들한테 말씀도 안 드리고 그냥 저 혼자 이렇게 얘기해서 <laughs> 뜨끔한데 아무튼 그렇게 할게요. 그래가지고 자원하신 분들 있으면 자원하세요. 그러면은 배워가지고 이 악기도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할렐루야.
왜, 한, 왜 이렇게 하는 겁니까? 왜 이렇게 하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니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삼여전도회도 내가 이제 나이 들었으니까 난 아무것도 못해 하는 생각은 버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일을 주시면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감당하는 거죠. 할렐루야. 삼여전도회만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셨어요? 예. 그래서 기도의 사역, 그리고 선교의 사역, 복음 전파, 그리고 해야 할 사역들이 많지 않습니까? 비록 내 육신은 점점점 힘이 좀 없어지고 그래서 일하는 데 좀 많이 힘들고 그런, 그런 거 다 압니다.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사역은 무궁무진하다. 기도의 사역도 있고 중보의 사역도 있고, 그리고 어 뭐 심방이나 그런 것들이 건강상 어려움이 있으면은 그러면은 전화로 예, 안부를 전해주고 이렇게 안아, 전화상으로 이렇게 보듬어주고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는 거죠. 사도 바울처럼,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많이 받고 초대교회에 여러 교회들을 많이 세운 그런 사람이라 그래서 그냥 어깨에 힘주고 그냥 목에 힘주고 그렇게 돌아다니지 않았잖아요. 거들먹거리지 않았지 않습니까? 마지막 그가 숨지는 순간까지 그는 스페인을 향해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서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것도 로마 감옥에서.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자기는 스페인으로 나아가 복음을 전할 것을 꿈꾸면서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늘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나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 교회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의 미래의 미래를 위해서 헌신하고 그런 쪽으로 자꾸 나아가면요, 그러면은 그쪽으로 계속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할 수 없다, 못한다라고 생각하고 나는 이제 나이 들고 병들어서 못한다고 생각하면 그냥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몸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신기한 것이, 우리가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믿음 가운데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면요, 그러면은 내 몸이 점점점 건강해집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것을 내가 믿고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오네시모는 결국 빌레몬에게 용서를 받았고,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용서하였고, 그리고 서로를 향하여서 온전한 사랑과 헌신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네시모의 입장에 한번 서서 마지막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아까는 빌레몬의 입장에 섰고, 두 번째는 사도 바울의 입장에 섰고, 이번에 세 번째는 오네시모의 입장에 서서 한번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은 오네시모가 되었을 때에 어떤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조금 놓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회개하면 무조건 다 해결됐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이 좀 잘못된 착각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예전에 지었던 잘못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회개하면 그냥 모든 것이 그냥 자유로워요. 모든 것으로부터 면죄부를 받은. 그런데 나 때문에 힘들었던 그 사람이 받는 그 고통은 지금도 진행형인데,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책임은 누가 져야 됩니까? 그 부분에 대한 책임은 내가 져야 되죠. 나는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여서 영적으로 그리고 영혼의 구원과 자유함을 얻었다고 하더라도 내가 이전에 잘못하여 행하였던 그런 잘못으로 인하여 아직도 고통받는 사람이 있다면 그에게 나의 잘못됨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죠. 그리고 용서를 받고 또 새 출발을 해야죠. 먼저 하나님 나라 가셨거나 또는 멀리 저 다른 나라로 이민 가셨거나 그러면은 뭐 볼 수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가까운 어, 그 가까운 곳에 계시거나 또는 매일 만나는 분이거나 그러면은 그 껄끄러운 그런 마음이 있거나 어려움이 있으면은 그러면은 용기를 내서 잘못됐던 것들을 어, 죄송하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다시금 서로의 관계를 원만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어떤 공동체든지 어떤 공동체든지 어떤 선교회든지 그것이 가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회복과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빌레몬과 또 바울과 오네시모의 각각의 입장에서 우리 자신을 적용해 보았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 용서야말로 헌신을 낳는 그런 하나님의 큰 축복이구나, 이것을 생각하면서 용서하고 사랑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